우와, 진짜 집 모양 디테일 쩔죠? 진짜 발라보면서 너무 심장이 두근두근해요. 괜한 짓을 했나 싶습니다 지금. 오, 이거 진짜 특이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쏘늘입니다. 안녕. 여러분, 오늘은 제가 그동안 쫌쫌따리 모으고 있었던 중국 화장품들을 다 보여드릴 겁니다. 원래 중국 화장품은 성분을 못 믿겠어서 구매를 안 할 생각이었는데 플라워노즈가 한국에 들어왔잖아요. 그럼 성분 검사를 하고 입점시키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한번 구매를 해봤거든요. 그런데 생각보다 진짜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다른 중국 화장품들에도 막 눈이 돌아가서 이것저것 구매를 좀 해봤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직접 구매하고 모은 중국 화장품들 발색부터 디자인까지 자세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생각보다 발색을 되게 잘 해놓지 않아요. 그래서 진짜 발색을 찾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제가 담아보면 어떨까 하고 가지고 와봤고요. 오늘은 전체 제품 다 보여드리고 혹시 이걸로 메이크업 하는 것도 보고 싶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로 가져온 제품은 RMT 하이라이터입니다. 저는 이렇게 네 가지를 구매를 해봤고 손으로 좀 만졌더니 유통기한 다 지워졌네. 손으로 엄청 잘 지워지는 잉크인가 봐요. 알엠티가 로맨틱 뷰티라고 하더라고요. 일 호, 이 호, 십일 호, 십이 호 이렇게 네 개를 구매를 했고 지금도 다른 호수도 더 사고 싶어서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좀 드릉드릉한 상태이긴 해요. 알엠티는 알리에서 구매를 했고요. 배송까지는 한 십 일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제가 요즘에 좀 핑크 하이라이터 좋아해서 우선 이 호랑 십이 호 먼저 구매를 했다가 너무 예뻐서 추가로 일 호랑 십일 호 구매를 했던 거거든요. 근데 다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이게 영 점 팔 그램짜리 미니 사이즈도 있는데 저는 좀 욕심을 내서 이 그램짜리로 구매를 했고 이렇게 보면은 다 똑같은 하얀색인 것 같잖아요. 이 가까이 펄감을 보면 펄이 달라요. 그럼 이제 발색을 해볼까요? 미쳤냐고 진짜 미친 거 아니냐고. 진짜 이 색을 어떻게 참아요? 와, 이거는 진짜 발색 잘 되는 거 보이죠? 손으로 한번 쓱쓱 만질 때부터 제형이 너무 부드럽고 그리고 픽업량도 진짜 어마어마해서 개미 눈곱만큼만 써도 발광력이 어마어마할 거예요. 저처럼 이렇게 많이 문질러서 하시면 과하게 올라오니까 양 조절 잘해서 살짝살짝 해주시는 게 좋겠죠? 미쳤다. 이 호도 보여드릴게요. 이 호는 약간 보라색, 핑크색, 연두색 진짜 다 들어가 있거든요, 펄이. 아, 진짜 미쳤냐고. 진짜 너무 예뻐. 펄이 너무 다채롭게 들어가 있어서 이게 어떤 각도에서 보면 보라색, 어떤 각도에서 보면 핑크색, 어떤 각도에서 보면 또 파랑색 이렇거든요. 그리고 제가 최근에 진짜 너무 좋아하는 십일 호거든요. 아, 너무 예뻐. 십일 호 진짜 미쳤어.
아, 너무 예쁘잖아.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진짜 이렇게까지 강렬하게 보여준 컬러가 없어서 진짜 발라보면서 너무 심장이 두근두근해요. 너무 유니크하고 너무 예쁘죠? 아직까지 국내에 이런 하이라이터는 없다니까요? 진짜 엄청난 거야 이거. 그리고 마지막 십이 호. 슈슈슈. 아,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진짜 RMT는 저 전 색상 다 모으고 싶어요. 너무 예뻐가지고. 와, 씨, 진짜 이 핑크색 보이세요? 일 호는 약간 생선 비늘처럼 반질반질한 느낌이 살짝 있고 약간 형광빛이 조금 더 도는 하이라이터라면 이 호랑 십일 호랑 십이 호는 컬러감이 조금 더 확실한 느낌의 하이라이터인 것 같아요. 와, 진짜 이런 거는 국내에서 구할 수가 없기 때문에 국내 하이라이터는 이제 좀 질린다. 좀 독특한 하이라이터 찾고 계신다면 저는 RMT 완전 추천합니다. 저는 이렇게 예쁜 걸 큰 사이즈로 사서 너무너무 만족합니다. 저는 요즘 회사 갈 때도 하이라이터 코에 얹는 거 좋아해서 십일 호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제가 하이라이터 갖고 있는 것 중에 그나마 좀 컬러감이 진하다 싶은 걸 비교를 한번 해보려고 가지고 왔는데 우선 뮤드의 디스코랑 마스 가지고 왔고 이거는 이번에 나온 클리오 하이라이터거든요. 복숭아 진주 컬러인데 이게 제가 쓴 것도 아니고 새로 산 건데 이렇게 떨어져요. 그런데 뭐 이렇게 꾹꾹 잘 눌러서 쓰죠 뭐. 이렇게 네 가지 발색 비교 한번 해보려고요. RMT가 사실 발색력이 진짜 미쳐가지고 비교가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 클리오. 클리오가 어, 좀 쉬머하네. 데일리로 쓰기 좋을 것 같은 느낌이네요. 촉촉하게 습기 있게 착 밀착되는 게 아니라 약간 가루가 밀착되는 느낌이라서 뭔가 지속력이 엄청 셀 것 같진 않아요. 마스. 아, 확실히 차이가 있어요. 한국 하이라이터들은 자연스럽고 튀지 않는 되게 무던한 느낌? 이런 느낌이 있고 중국은 펄의 입자도 굉장히 여러 가지로 다 쪼개서 넣어놓은 것 같아서 확실히 화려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뮤드도 제가 눈으로 봤을 때는 되게 빨갛고 <laughs> 되게 강렬해 보이는데 막상 발색을 해보니까 되게 무난하네요. 요거는 디스코. 디스코 하이라이터 예쁘다고 난리였잖아요. 그런데 되게 무난하구나. 확실히 한국 하이라이터랑 비교를 할 건 아닌 것 같아요. 뭔가 추구하는 느낌이 달라서 그런지 중국은 뭔가 되게 화려한 느낌이 강하다면 한국은 그냥 어디에 사용해도 무던하게 잘 어울릴 것 같은 진짜 무난한 컬러. 그리고 두 번째 컬러로즈 팔레트입니다. 제가 지금은 뜯어놨는데 원래 요렇게 붙여져서 왔고요. 생각보다 엄청 고급스러운 느낌은 없는 것 같아요. 이런 종이도 화장품 패키지로 쓰는 종이라기보다는 뭔가 옛날에 미술 시간에 쓰던 도화지 같은 느낌? 그리고 저는 이거는 제가 네이버에서 그냥 검색해서 직구했고 요것도 약간 뭐라고 해? 고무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뜯을 때도 이렇게 예쁘게 잘 안 뜯기는 것 자체도 조금 저렴해 보였어. 그리고 이것도 그냥 종이 재질이나 이렇게 약간 고무 같은 것도 동일해요. 이 패키지는 리뷰할 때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있었는데 버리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렇게 팔레트를 두 가지를 구매를 했고요. 원래는 이 하나만 사려고 그랬는데 이 컬러가 조금 코랄 느낌이어가지고 한국인들이 쓰기에 좀 예쁠 것 같아서 요거까지 추가로 구매했는데 반전이 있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패키지도 좀 다르죠? 이렇게 고무끈이 레이스로 되어 있고 이렇게 열어보면, 그리고 컬러는 이런 느낌? 호수는 씨알 천팔십사거든요. 이거는 멀티 팔레트예요. 섀도우로 쓸 수 있고 블러셔, 하이라이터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 위에 비닐 같은 게 붙여져 있는데 제가 이거 찾아보니까 으깨가지고 쓰는 펄 섀도우 하이라이터 같은 거더라고요. 이거를 한번 으깨보려고 하는데 뭘로 으깨야 되지? 이게 화면에서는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고급스러워 보이진 않아요. 차라리 알엠티의 패키지가 조금 더 고급스러웠다. 약간 플라스틱인데 살짝 고무 같은 느낌이 있어요. 뭐 그렇게까지 예쁜지는 사실 모르겠어요. 사진이 훨씬 더 예뻤던 것 같다. 이게 또 하이라이터 컬러가 미쳤거든요. 미쳤죠? 이런 살짝 아이보리 베이지 컬러감이거든요. 이거는 한국 사람들 너무 좋아할 만한 컬러인데 진짜 발광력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 너무 잘 고른 것 같아. 그리고 블러셔. 이게 패키지는 그렇게 고급스럽지 않은데 제형이 진짜 부드럽고 진짜 잘 뽑았어요, 제형을. 발색도 진짜 잘 되고 이게 보들보들함이 진짜 미쳤거든요. 도대체 어떻게 쓰면 이렇게 고운 제형과 발색력을 낼 수가 있는 거지? 너무 예쁘지 않아요, 블러셔도? 그래서 블러셔 하이라이터 완전 합격이고 보세요. 와, 진짜 발색 잘 되죠? 진한 색상이 이렇게 균일하게 잘 올라오는 게 쉽지 않거든요. 근데 진한 컬러도 너무 부드럽고 균일하게 잘 발려요. 여기, 여기 컬러도 발라볼까요? 보이세요? 와, 진짜 너무 예쁘다. 이거 진짜 제가 너무 좋아하는 컬러라서 일상에서 너무 잘 쓸만한 컬러거든요. 제가 이 음각이 깨질까봐 사실 만지는 게 무섭긴 한데 컬러 너무 예쁘죠? 미쳤죠, 진짜. 이 하얀색도 해봐. 이건 진짜 하얗다. <laughs> 아니 근데 이 매트 섀도우를 이렇게까지 만들 수가 있나요? 너무 잘 만들지 않아요? 펄을, 펄을 발라보자. 펄. 펄은 뭐 제가 하이라이터 때문에 사실 펄은 믿고 있었다고? 여기는 크기가 왜 이렇게 조그만 걸까요? 이것도 예쁠 것 같은데. 우와, 진짜 미쳤냐고. 어쩜 이렇게 발색이 잘 되냐고. 우와. 어, 진짜 예쁘다, 이 펄. 살짝 회보라색 느낌이거든요. 너무 섀도우를 잘 만들어. 슉. 이것도 약간 회보라 느낌이네. 이거랑 요 펄감이랑 같이 바르면 좀 예쁠 것 같은? 컬러 톤이 좀 비슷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것도 살짝, 어, 이것도 약간 같은 결이네. 와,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발색을 해봤는데 진짜 펄도 그렇지만 요 밀착되는 컬러 보세요. 너무 예쁘다.
이 디자인은 잘 모르겠고 이 섀도우 퀄리티만으로 그냥 사세요. 성분은 사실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혹시 컬러로즈 사보고 싶은데 좀 두렵다 성분 때문에 하시면 일본에서 컬러로즈 팔레트를 판매하거든요. 이게 진짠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제가 듣기로는 일본에 납품되는 섀도우는 중국에서 판매되는 거랑 성분이 다르대요. 정 불안하다 하시면 일본에서 판매하고 있는 걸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컬러 구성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사실. 근데 이런 전체적인 웜 톤은 제가 좋아하는 컬러인데 이런 느낌의 컬러 섀도우들은 사실 제가 잘 쓸진 잘 모르겠거든요. 요걸 한번 깨볼까 봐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깨라 그러던데 으깨지는 것 같아. 우와, 이게 뭐야? 이렇게 깨는 거 맞아? 약간 하면 할수록 의문이 들기 시작했어요 지금. 이거 깨는 거 맞는 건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뭐야 이거 관상용이야? 괜한 짓을 했나 싶습니다 지금. 이거를 제가 알코올 솜으로 한번 눌러볼게요. 얍. 어, 뭐가 막, 맞긴 맞나 봐요. 이걸로 뭔가 펄이 보여. 우왕! 오, 이거 완전 밀착력 미친 펄인데요? 약간 가루가 아니라 글루 같은 펄 섀도우 가루를 공 모양으로 만들어서 젤이랑 같이 넣어놨어요. 그래서 이거를 으깨면서 이 안에 들어있는 젤이랑 섞여서 조금 더 밀착력 좋은 다른 제형의 뭔가 섀도우를 만든 것 같은 느낌이라 이렇게 발랐을 때 밀착력이 엄청 그냥 딱풀 같아요. 딱풀. 근데 좀 애매한 것 같아. 엄청 예쁘지도 않고 유니크하지도 않고 으깨는데 그냥 시간이 더 많이 드는데 굳이 으깨야 되나 싶어요. 이게 아마 마르지 않게 하려고 위에 이런 거 붙여놓은 것 같거든요. 근데 저는 그냥 이렇게 붙여놓고 요거는 잘 안 쓸 것 같은데. 이거는 씨알 일공팔칠 호고요. 컬러를 보면 살짝 무난한 컬러들이 많지 않아요? 이런 크롬 섀도우 말고는 전체적으로 좀 웜하고 컬러감이 예뻐서 사봤는데 의외로 하이라이터를 발색을 해봤을 때 너무 하얀 거예요. 허예요, 허예. 이거를 제 얼굴에 올리면 사실 너무 부자연스럽단 말이에요. 그리고 블러셔도 이렇게 좀 반반 그라데이션이 되어 있는데 오, 예쁘다. 약간 로즈빛? 그런데 이것도 약간 웜한 로즈라는 느낌이 지금 안 들거든요. 살짝 전체적으로 쿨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도 빠질 수 없는, 이것도 약간 탁해. 색상을 잘못 고른 것 같아. 제가 웜하다고 생각한 모든 컬러들이 지금 약간 쿨한 느낌을 동반하고 있어가지고 요거 발라볼게요. 아, 이것도 베이스 컬러로 하기에는 좀 밝아. 내가 생각한 느낌이 아닌데? 이것도 허예. 전체적으로 좀 허옇죠, 컬러들이. 이거는 약간 여름 뮤트들이 써야지 좀 예쁠 것 같은 느낌이기도 해요. 근데 또 요런 컬러들로 가보면 이런 컬러는 또 어떻게 여름 뮤트가 쓰겠어. 이거는 좀 초이스를 잘못한 것 같아. 아, 이것도 너무 또 흑색이잖아요. 그쵸?
근데 또 붉은 컬러는 또 왜 두 개를 넣어준 거야? 일공팔칠은 색 구성이 진짜 좀 애매한 것 같아요. 손이 잘 안 갈 것 같은 느낌? 에스쁘아의 오렌지 피버 같은 살짝 이 오렌지 펄이 있는데 이거는 바탕색이 없고 또 펄만 엄청 올라와 있거든요. 뭔가 밀착력이 엄청 좋다기보다는 가루만 얹어진 느낌이라서 뭔가 불면은 펄이 다 떨어질 것 같은 느낌? 그리고 이거는 좀 독특한, 어? 이거 그거 같지 않아요? 아멜리의, 아 뭐였지 이거? 이거 유명한 컬러 하나 있었는데 에뛰드에도 있고. 오, 근데 이거 진짜 특이하다. 오, 이거 진짜 특이해요. 진짜 독특한 게 쉬머하게 쫙 달라붙은 펄감 위에 보라색 펄이 입자가 달라. 그래서 콕콕콕콕 들어가 있거든요, 중간중간. 근데 그게 보이는데 너무 오묘하고 너무 예쁘다 이거. 진짜 어떻게 이렇게 조합을 할 생각을 했지? 중간중간에 펄들 보이세요? 이 입자가 달라서 눈에 확 들어와요, 이 보라색이. 이 크롬 섀도우 너무 마음에 든다. 이건 너무 예쁘다. 그리고 이 위에 이 펄 예쁘네. 뭔가 베이스 컬러가 있기보다는 하얀 컬러들이 많고 여기는 오히려 펄감이 예쁘네. 오렌지 피버 말고 요 나머지 펄들이 밀착력이 좋고 너무 예쁘고 하이라이터도 제형 자체는 마음에 드는데 컬러감이 좀 하얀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아쉽다. 근데 전체적인 발색은 요렇다.
다음은 제가 중국화장품 중에 가장 처음으로 알게 된 주디돌입니다. 주디돌이 한국에 들어온다는 얘기가 있는데 아직 안 들어온 것 같더라고요. 하나는 제가 직접 구매를 한 거고 요거 하나는 유리아 언니가 선물로 줬어요. 이게 한창 발색도 엄청 잘 되면서 윤곽을 엄청 잘 살려준다고 유행을 했었잖아요. 그런데 가격대도 제가 구매할 당시에는 한 만 원대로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모르겠네요, 얼마인지. 짠! 이렇게 웜 톤이랑 쿨 톤 두 가지 컬러고요. 이게 쉐딩 컬러도 진짜 예쁜데 하이라이터 컬러가 진짜 예뻐요. 위에가 무펄 하이라이터고 아래가 쉬머한 타입의 하이라이터거든요. 요거는 직접 발색하면서 보여드릴게요. 요게 컬러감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괜찮은데 제가 좀 아쉬웠던 거는 크기가 조금 더 컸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크기가 좀 작은 편이라서 약간 코 쉐딩 브러쉬로밖에 사용할 수가 없다는 게 좀 아쉽더라고요. 턱 쉐딩으로 그렇게 잘 사용을 하지 못한다는 게 좀 아쉬웠다. 발색을 하나씩 해볼게요. 웜 톤 먼저. 발색이 꽤 잘 되죠? 오! 와, 진짜 하이라이트 너무 예뻐. 펄감 미쳤는데? 코 쉐딩으로 쓰기 너무 좋은 컬러인데 쉐딩 컬러가 한 번에 진하게 발색이 안 돼서 좋더라고요. 여러 겹 쌓이면 또 이렇게 컬러감이 쌓이긴 하는데 한 번 발색했을 때 엄청나게 진하게 발색되진 않거든요. 쉐딩은 살짝 쌓아가는 맛이 있지 처음부터 빡 발색되면 좀 난감하단 말이에요. 펄 하이라이터랑 약간 제형이 달라요. 그래서 정말 그런 점을 신경을 많이 썼구나 라고 느껴졌고 웜 톤인데도 그렇게 웜한 느낌이 잘 안 들지 않아요. 이제는 쿨 톤. 이거 보세요. 약간 무펄 하이라이터는 가루가 약간 포슬포슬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쉐딩보다 조금 더 가루가루한 느낌이 있어요. 살짝 핑크빛이 느껴지시죠? 펄이 진짜 예뻐요, 여기는. 쿨 톤 하이라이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요즘에 핑크 하이라이터에 꽂혀 있어서 그런지 마음에 든다. 확실히 물, 무펄 하이라이터보다 조금 더 가루가 촉촉하다고 해야 되나? 조금 더 촉촉하게 달라붙는 느낌이 있어요.
웜 톤하고 쿨 톤 발색을 해봤고요. 이거는 쉐딩이랑 하이라이터뿐만 아니라 들고 다니면서 일반 섀도우까지 사용할 수 있는 컬러예요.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든다. 그리고 펄이 약간 제형은 쉬머한 느낌인데 발광력은 쉬머가 아니다. 저는 주디돌 쉐딩은 진짜 사볼만 하다고 생각해요. 한국에 입점되면 진짜 꼭 한 번씩 사보세요. 정말 제품력이 괜찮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영상을 기획하게 된 이유입니다. 플라워노즈 제품들이고요. 제가 갑자기 플라워노즈 제품들에 좀 꽂혀가지고 이것저것 좀 많이 샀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제품들 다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또 그리고 상자 패키지 디테일이 이제 미쳤거든요. 스트로베리 컬렉션은 여기 딸기 있고, 쉘 주얼 컬렉션에는 이렇게 조개 모양이 있고, 스완 발렛 시리즈에는 백조가 이렇게 앞에 있어요. 그리고 저는 한국에 정식적으로 발매된 제품들을 구매했기 때문에 한글 들어가 있고, 제가 원래는 중국 화장품을 기존부터 알고 있긴 했는데 성분을 좀 못 믿겠어서 안 샀거든요. 그러다가 플라워노즈가 한국에 들어왔다는 얘기를 듣고 이것저것 좀 보다가 이런 컬러로즈, RMT까지 샀던 거예요. 그런데 최고봉은 제가 봤을 때 플라워노즈다. 저는 진짜 패키지에 미친 자기 때문에 패키지에 신경을 써주는 게 정말 감격스러울 정도예요. 안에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깨지지 않게 잡아주는 부자재가 들어가 있다. 너무 디테일하지 않아요? 이게 사실 플라스틱이라서 재활용 문제, 뭐 환경 문제 이런 거엔 좀 안 좋을 수 있지만 이런 화장품을 돈을 주고 샀는데 이렇게 디테일하게 들어있는 건 사실 기분이 좋긴 해요. 그래서 패키지가 얼마나 디테일한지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다. 이렇게 다 패키지를 잡아줄 수 있는 게 들어가 있어요. 제가 이것도 예쁘네 하나 두 개 사볼까 하다가 여기까지 온 거였거든요. 그리고 제가 미친 거울까지 샀습니다. 이 리본은 좀 짜친 것 같아가지고 안 달 것 같아요. 저는 리본은 사실 관심 없고. 와, 진짜 미치지 않았어요? 이 거울의 디테일 좀 무겁긴 해요. 좀 무겁긴 한데 이게 테디베어랑 쉘 주얼 컬렉션도 거울이 있긴 한데 이 케이크 모양이 제일 예뻐서 이걸로 구매를 해봤어요. 솔직히 제가 거울을 제 돈 주고 사본 적은 없는데 처음으로 사봤습니다. 너무 예뻐가지고 앞으로 메이크업 하면서도 너무 잘 쓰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진짜 너무 예쁘죠? 저는 플라워노즈가 정말 끝판왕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그래서 이런 구도로 오늘 보여드리는 이유가 그냥 멀리서 보여드리기에는 이런 양각, 음각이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꼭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자세히. 너무 예쁘죠? 이렇게 열면 거울이 있는 이런 부분까지 디테일이 장난 아니고요. 제가 지금 몇 번 쓰긴 했는데 진짜 이 양각의 디테일도 미쳤어요. 이건 사실 진짜 비쌀만해. 비싸도 살 수밖에 없어. 퀄리티가 미쳤으니까. 그리고 자석 타입이라서 열고 닫기도 너무 편하고, 그리고 발색이 또 미쳤거든요, 이거. 우선 패키지를 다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거 테디베어도 이거 둘 중에 뭐 살까 고민하다가 친구가 생일 선물로 둘 다 사줬고요. 고맙다 혜원아. 진짜 잘 쓸게. 그래서 이 디테일이 진짜 미쳤다니까요. 음,
보이세요? 거울마다 디테일이 다르다고요. 어떻게 이거를, 와, 한국에서 잘 없을 만한 컬러긴 한데 양각이 디테일하고 깊게 들어가 있는지 한 번 만져서는 지워지지도 않더라고요. 이거는 제가 너무 잘 쓸 것 같은 컬러여가지고 구매하고 싶었고 딱 봐도 너무 잘 쓸 것 같죠? 이 곰돌이 보세요. 너무 귀엽죠? 요거는 블러셔입니다. 이거는 스완 발렛 컬렉션이고요. 여기에도 이렇게 양각으로 글씨가 새겨져 있고 여기도 디테일한 거 보세요. 진짜 이거는 미친 것 같아. 이건 진짜 예술 작품 아닌가요? 이것도 몇 번 쓸어보긴 했는데 진짜 쉽게 잘 지워지지 않는 양각이고 또 너무 예뻐서 이거는 못 쓰겠다. 그리고 오늘 새로 뜯었던 쉘 주얼 컬렉션, 이런 것도 너무 디테일하지 않아요? 이런 조개 주름 같은 것도 그렇고 너무 잘 만들었어. 진짜 너무 약간 오르골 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양각이 미쳤어. 제가 정말 진짜 오랜만에 정가 주고 구매한 화장품입니다. 제가 사자마자 근데 또 할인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진짜 미쳤다고 생각하는 파우더. 이거 파우더예요. 미쳤죠. 이거 어떻게 써? 저 이게 파우더 못 쓸 것 같아요. 그리고 안에 퍼프도 들어가 있어. 보슬보슬한 퍼프. 한 번도 못 썼어요. 너무 아까워가지고. 이게 이 호를 산 건데 제가 일 호도 사고 싶어서 기다렸는데 아예 목록에서 내려갔던데요. 이제 판매를 안 하나 봐요. 이것도 진짜 파우더인데 케이크 모양. 제가 이 스트로베리 컬렉션 디자인을 유독 진짜 예뻐하고 좋아해서 너무 아끼는 제품이에요. 요거는 크림 블러셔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커요, 크기가. 저는 이거 처음에 봤을 때 제 손바닥 안에 이렇게 들어올 사이즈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받았을 때 커서 좀 놀랐다. 요런 크림 블러셔고, 오, 이렇게 손으로 싹싹싹 피면 blurry하게 피부에 탁 붙거든요. 공이 코스탈 로즈 컬러고요. 그때 살 때 요거밖에 안 남아있어서 그냥 이걸 샀었어요. 다른 색상도 사고 싶긴 했는데 이게 펴바르면 펴바를수록 너무 예쁘게 물드는 제형이어가지고 너무너무너무 예쁩니다. 광이 있는 이런 글로우 타입이 아니라 피부에 딱 달라붙는 blurry한 타입이어가지고 사용하기도 더 편할 것 같아요. 제가 요즘에 파우더리하게 메이크업하는 거 좋아하거든요. 블러셔가 그냥 맨 피부에서는 잘 안 발리거든요, 생각보다. 그래서 쿠션까지 한번 준비해서 블러셔를 발라볼게요. 이렇게 싹싹 문질러서 이런 핑크색. 발색이 잘 안 되는데? 제가 브러쉬로 쓱쓱 해서 발라볼게요. 음, 되게 컬러가 여릿여릿하다. 보이세요, 컬러? 살짝 이렇게 뽀용뽀용한 핑크색? 이거의 호수는 공이 로맨티시즘. 이것도 몇 호가 안 남아있어서 제가 그 중에서 골랐는지 아니면 하나밖에 안 남아있어서 이걸 샀는지는 기억이 안 나요. 약간 뮤트한 느낌의 핑크거든요. 플라워노즈 쉘 주얼 컬렉션 실크 새틴 블러쉬 공삼 코랄 시쉘. 약간 코랄 느낌이 있죠? 요건 좀 진하다. 확실히 코랄 느낌. 형광기도 살짝 있고 저는 요거 진짜 잘 쓸 것 같아요. 제가 이 크림 블러셔도 지금 여기에 발라봤는데 컬러 차이는 요 정도. 그리고 파우더도 얼마나 보송하게 잘 잡히는지 궁금하니까 한번 해볼게요. 원래는 안 쓰고 진짜 아끼고 싶었는데 어쩔 수가 없다. 요 퍼프로, 오! 이 모양대로 지금 찍힌 거 보이세요?
뽀송뽀송 blurry하게 진짜 바꿔주는데요, 피부를? 파우더 진짜 좋다. 여기는 아직 파우더 처리 안 해서 반질반질한데 여기는 바로 blurry해졌어. 확실히 피부 표현이 다르죠? 와, 진짜 잘 된다. 파우더도 좋다. 진짜 이거 제발 재입고 됐으면 좋겠어요. 근데 가격대가 좀 있긴 해요. 이거 하나에 사만 원인가 그랬거든요, 파우더가. 저 파우더는 무조건 재입고 되면 하나 더 살 거예요. 이 컬러 발색 해보겠습니다. 펄 먼저 해볼까요? 이게 펄이 또 미쳤거든요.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왜 이렇게 펄을 예쁘게 만드는 거예요, 중국은? 도대체 어떤 걸 하시면 이렇게 예쁘게. 와, 씨, 펄 미쳤는데? 발색이 미쳤어요. 이거 완전 내 피부톤인데? 오호, 컬러 구성은 컬러노즈가 훨씬 예뻐요. 우와. 발색 미쳤냐고. 컬러 구성도 너무 예쁘잖아. 여러분 이거 사세요. 이게 어두운 컬러는 살짝 뭉치는 느낌이 있긴 한데 그래도 발색이 너무 잘 되고 한국 사람들이 쓰기 괜찮은 컬러 구성이다. 합격! 완전 합격! 아, 진짜 테디베어 컬렉션 제가 만져보지도 못했어요, 아직. 발색 갑니다. 오, 이게 무슨 일이야? 뭔가 섀도우 질은 컬러로즈가 조금 더 좋은 것 같긴 해요. 어, 이건 또 다르네? 이게 섀도우마다 좀 다른가? 이거 옐로우는 조금 뻑뻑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또 되게 부드럽네? 이게 색상마다 좀, 오, 이것도 부드럽다. 이게 색상마다 좀 제형이 다른 것 같아요. 헉, 이것도 예쁘다. 오, 여기 형광 연두 색상을 빼고는 제형이 다 컬러로즈만큼 괜찮네요. 펄도. 오. 근데 이 테디베어 이 호는 색 구성이 조금 애매하지만 예쁘다. 노랑, 자두, 핑크 막 엄청 다채롭게 펄이 들어가 있거든요. 컬러 구성이 조금 애매하긴 한데 이것도 예쁘긴 예쁘다. 잘 샀어. 아주 잘 샀어. 그리고 제가 제일 기대하고 있는 팔레트 일 호입니다. 오, 이거 진짜 내 피부색이네. 오호, 예쁘다. 그치, 그치. 예쁜데 완전 웜 톤. 제가 또 요즘에 웜 톤, 오, 예쁘다. 완전 내 스타일이야. 컬러 구성이 카라멜 그 잡채잖아. 여러분, 가을에 쓰기에는 요게 최고예요. 이거 사세요, 그냥. 이거는 진짜 한국인들 다 좋아해. 근데 펄이 또 이게 예뻐져야 되는데, 응? 펄이 좀 애매하네. 이 요, 여기 펄은 예쁘거든요. 근데 이 위에 있는 펄이 약간 질이 애매해요. 쉬머하게 뽑아줬으면 딱 예뻤을 것 같은데 자글자글하고 좀 날리는 펄이어가지고 좀 애매한 것 같아요. 이런 무펄은 너무 마음에 드는데 펄이 솔직히 여기 이 호가 훨씬 예쁘다. 요거는 그냥 한국에서도 볼 수 있을 것 같은 펄감이거든요. 무난한 것이냐 좀 독특한 것이냐 진짜 이건 애매하네요.
솔직히 플라워노즈가 디자인이나 패키지나 이런 거는 원탑이긴 하거든요. 그런데 섀도우의 뭔가 컬러 조합이나 펄도 좀 복불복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요 스완은 솔직히 컬러감이 전체적으로 마음에 들고 펄감도 진짜 예뻤거든요. 이거는 진짜 추천. 제가 구매한 건 공일 화이트 스완 컬러고 요거는 진짜 예쁘고 잘 쓸 것 같은데 요 테디베어는 사실 좀 두 개 다 사기 애매한 느낌이고 펄만 봤을 때는 이 호가 더 나은 것 같은데 전체적인 무펄 컬러감에 대해서는 일 호가 더 나은 것 같고 뭐 파우더나 크림 블러셔는 너무 좋아요. 이거 블러셔도 너무 예쁘거든요. 그리고 하이라이터는 그냥 RMT 사세요. 진짜 절대 후회 안 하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의 결론, 플라워노즈는 좀 제품별로 복불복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진짜 괜찮은 것도 있지만 좀 애매하다 싶은 것도 있는 것 같아서 리뷰도 꼼꼼히 보시고 구매하셔야 될 것 같고 컬러로즈도 사실 그렇게 여러 가지 살 필요 없고 딱 한 가지만 골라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엠티는 전 색상을 사셔도 만족하실 것이다.
네, 이렇게 해서 중국 화장품들 전체 발색 다 보여드렸고요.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중국 화장품은 좀 디테일한 부분이 많아서 제 손만 나오는 영상이었는데 이런 구도로 촬영하면 또 어떨 것 같아요? 의견 많이 남겨주시고요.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로 인해 더 멋진 내일이 되길 바라면서 여러분 안녕!